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성경 사진 570강 제목, 당신의 입술들을 거짓말하는 것에서 금하세요. Keep your lips from telling lies. Keep your lips from telling lies. 어느 마을에 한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 대해 험담을 퍼뜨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나중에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그녀는 너무 부끄러워하면서 지혜로운 노인에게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제가 퍼뜨린 소문을 어떻게 하면 돌이킬 수 있을까요? 노인은 베개 하나를 건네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을 들고 마을 중심으로 가서 깃털을 다 뿌려보세요. 그녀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 후 지혜로운 노인이 다시 말했습니다. 이제 그 깃털들을 모두 다시 주워 담아 오세요. 그러자 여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불가능합니다. 입이 바람에 다 날아가 버렸거든요. 그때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뱉은 말도 이와 같습니다. 한 번 내뱉은 말은 다시 거둘 수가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하는 말은 한 번 말하게 되면 그것을 거둘 수가 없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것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오늘은 우리의 입술들이 거짓말하는 것을 금해야 된다는 시편 34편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시편 34편 13절 말씀. Keep your tongue from evil. 자, keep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떤 뜻일까요? 네, 지키다. 지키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keep something from something, keep 명사 from 명사라고 하게 되면 어떤 뜻을 갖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Keep 명사, 명사를 지키다. From 명사, 명사로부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Tongue 하면 무슨 뜻일까요? Tongue, tongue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인간의 발성기관으로서의 혀를 뜻하는 거기도 하고요. 입에서 나오는 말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희의 혀를 지켜라. 그 혀를 지켜라 라고 하는 얘기는 말을 지켜라 라는 말로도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From evil, evil 악이죠. And your lips, your lips 하게 되면 그 앞에 keep이 생략된 거죠. 그래서 your lips, lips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입술, 또 여기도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희의 입술들을 지켜라. 근데 그 부분이 생략됐고요. 무엇으로부터? From telling lies. Tell lies 하게 되면 거짓말들을 말하는 것. Tell a lie, 거짓말을 말하는 것. 거짓말들을 말하는 것으로부터 너희의 입술들을 지켜라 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죠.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너희의 혀를 지켜라 세 단어. 악으로부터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그리고 너희의 입술들을 세 단어. 거짓말들을 말하는 것으로부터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